제가 요즘에 옴 수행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그게 이제 송과체뿐만 아니라 되게 많은 좋은 점들이 있잖아요. 옴 수행을 가슴을 활성화시키는데 적용을 해서 이 손을 가슴 차크라에 두고 진동을 내는 거예요. 아움이라고 하는데, 아움, 아움, 이 아 할 때 이게 가슴을 더 활성화시키는 파동이거든요. 옴 수행인데 지금 이제 가슴에 특화된 옴 수행이죠. 아움. 이런 소리 수행을 하실 때 소리를 계속 내야 된다는 생각은 좀 안 하셔도 되고, 자기가 편안하게 하고 잠깐 좀 텀을 두고 싶으면 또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편안하게 해야 지속적으로 하고 또 자주 하고 그렇거든요. 편안하게 진동을 할 때 내 가슴을 느껴보면 이 진동이 손으로도 막 전해져요. 이 몸과 손과 내 온몸에 전해지는 이 진동을 음미해 보는 거예요. 한번 음미해 보세요. 섬세하게 한번 조용히 고요하게 한번 느껴보세요. 그러니까 하고 막 소리를 막 내려고 하다 보면은 이 섬세한 진동을 놓칠 수 있거든요. 굉장히 황홀해요. <laughs> 이 진동이 내 몸으로 진동이 이렇게 퍼져나가는 이 느낌이. 그러면서 이 진동이 나의 장부를 떨리게 하고 나의 송과체를 떨리게 하고 나의 진동을 더 고양시키고 하는 이 느낌이 좋다, 이런 느낌이 있어야 자주 해요. 이게 뭐에 좋다니까 한번 해보자 하면서 하고 막 뭔가를 위해서 뭔가를 이루려고 그런 진동을 내시기보다는 그 진동 자체를 느끼고 즐기시면 참 좋지 않을까 해요. 내 가슴에 귀가 있다라는 느낌. 내 가슴에 귀가 있다. 어떤 음악을 들을 때, 누군가의 말을 들을 때 내 가슴의 귀로 들어보고 느껴보고, 그래서 내 가슴으로 더 많은 것들을 느끼고 더 들을수록 내 가슴의 느낌이 계속 살아나면서 내가 일상의 어떤 선택들을 할 때 항상 내 가슴의 느낌에 따라 가는 거, 내 삶의 내비게이션처럼 내 가슴을 쓰는 거죠. 내 가슴이 항상 이렇게 듬직하게 있다. 우리가 가슴으로 사랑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다. 진심으로 그렇게 느껴요. 가슴의 사랑을 하기 위해서. 가슴의 사랑 한번 해봐요, 우리.
가슴으로 사랑하는 사람들, 그 길밖에 없다. 저는 이런 말씀까지 드리고 싶네요. <laughs> 가슴의 사랑으로 가는 길, 그 길로 가기 위해서 우리가 이 체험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느껴요. 가슴의 사랑으로 가기 위해서. 진정한 사랑으로 가는 길은 머리로는 가기 어렵잖아요. 진정한 나의 존재로서, 존엄한 존재로서 바로 서기 위해서 내 가슴이 닫혀 있거나 가슴이 잠자고 있으면 그건 어렵다고 생각해요. 나의 가슴에 권능이 드러나야 이 세상에 온 보람이 있지 않을까. 힘드실 때 호흡하시면서 내 가슴에 이렇게 손을 얹으셔도 되고 약간 뛰셔도 되고 뭔가 더 의도를 내는 거죠. 그냥 온전히 가슴을 느끼는 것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가슴을 온전히 느끼고 있으면 정말 신기하게도 뭔가가 떠오르거나 뭔가 느낌이 와서 확 뭐 전율이 뭔가 이렇게 감동이 오거나 뭔가 전환이 되거나 굉장한 뭔가 요술 램프 같은, 알라딘의 요술 램프에서는 램프를 이렇게 닦잖아요. 그것도 아마 어떤 영적인 상징이 있을 거예요. 그런 램프를 가슴에 비유할 수도 있지 않을까. 주인공이 난관에 부딪히면 램프를 꺼내서 막 이렇게 닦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지니가 나타나서 막 뭔가를 이렇게 지혜를 주거나 해결을 하거나 하는데, 우리가 되게 힘들 때, 어려울 때 가슴을 램프처럼 한번 여겨보시고 내 본래 영혼을 호출하는 거죠. 나의 권능과 나의 존엄, 그 진짜 존재를 호출하는 거예요. 나의 본체가 일을 하도록, 나의 본체의 지혜로서, 본체의 능력으로서 어려운 시기를, 어려운 시간을 잘 넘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점점 이 호출해서 들어가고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나와 함께하는, <laughs> 호출할 때만 나오는 게 아니라 늘 나와 함께하는 그런 상태로 같이 한번 만들어 보죠.